혹시 여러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어머니, 그리고 누군가의 할머니. 우리는 평생을 그 이름들로 불리며 살아왔습니다. 내 이름 석자보다 오엄마라는 말이 더 익숙해질 때쯤 어느새 오할머니라는 이름표가 하나 더 붙었지요. 그 이름의 무게를 기꺼이 짊어지는 것이 사랑이고 헌신이고 행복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헌신의 끝에서 내가 도대체 누굴 위해 이렇게 살았나 하는 차가운 질문과 마주하게 될 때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오늘은 평생을 착한 엄마, 헌신적인 할머니로 살아오다 인생의 황혼역에서야 비로소 나를 찾기로 결심한 올해 예순아홉 이정숙 가명님의 사연입니다. 파트 일 헌신의 사연 황혼육아. 제 딸은 참 똑똑하고 야무졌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며 사위도 좋은 사람을 만나 그렇게 예쁜 손주를 낳았지요. 딸이 출산 휴가가 끝나고 복직을 해야 할 때 엄마, 나 엄마 없으면 안 돼. 남의 손에 어떻게 맡겨. 엄마가 좀 봐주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손주였습니다. 어떻게 거절하겠습니까? 그렇게 제 황혼 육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게 벌써 십 년 전이네요. 첫째 손주가 일곱 살이 되고 둘째 손주가 태어났습니다. 제 나이 육십 대를 저는 온전히 손주들에게 바쳤습니다. 새벽 육 시에 일어나 아침밥을 차리고 첫째를 유치원에 데려다주고 둘째를 업고 재우다 보면 어느새 해가 졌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어깨가 돌덩이처럼 굳어 밤마다 잠을 설쳤습니다. 친구들이 꽃구경 가자, 온천 가자고 전화가 와도 나는 애 봐야 해서 안 돼. 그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딸과 사위는 주말이면 고생한다며 외식도 시켜주고 용돈도 줬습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그 집의 육아를 담당하는 기능하는 존재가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딸의 집에서 제 방은 없었습니다. 거실 소파에서 쪽잠을 자는 날이 더 많았지요. 파트 이 갈등과 폭발 감정의 배신. 사건은 지난 봄에 터졌습니다. 제 고향 친구들이 칠순을 앞두고 다 같이 우리도 칠순잔치 대신에 평생 소원이던 제주도나 한번 가자 며 이박 삼 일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육십 평생 저 하나만을 위한 여행은 처음이었습니다. 가슴이 뛰더군요. 어렵게 딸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딸아, 엄마가 친구들하고 이박 삼 일만 제주도에 좀 다녀오면 안 될까? 이번 한 번만. 사위가 휴가 좀 내면 안 되겠니? 딸의 얼굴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평생 잊지 못할 말을 듣고야 말았습니다. 엄마 지금 제정신이야? 내가 회사에서 얼마나 바쁜지 몰라? 엄마가 지금 그렇게 놀러 다닐 때야? 엄마가 가버리면 나랑 애들은 어떡하라고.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놀러 다닐 때냐고요. 엄마가 가버리면 우린 어떡하냐고요. 지난 십 년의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 청춘, 내 무릎, 내 어깨, 내 이름. 모든 것을 바쳤는데 돌아온 것은 내가 없으면 안 되는 딸의 의존이 아니라 나를 당연하게 여기는 딸의 이기심이었습니다. 저는 엄마가 아니라 대체 불가능한 공짜 보모였던 겁니다. 그날 밤 거실 소파에 누워 뜬 눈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그래. 이제 그만하자. 이제부터는 이정숙으로 살자. 파트 삼 인생의 지혜 마이너스 나를 되찾는 세 가지 결심. 이정숙님은 그날 이후 모든 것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자식을 버리거나 손주를 외면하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나를 다시 세우고 남은 인생을 존엄하게 살기 위한 가장 용기 있는 독립선언이었습니다. 이 사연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나는 지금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고 있는가? 이정숙님이 엄마, 할머니라는 굴레를 벗고 이정숙이라는 내 이름을 되찾기 위해 결심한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감정의 경계선을 그었습니다. 이정숙님은 딸에게 분명히 통보했습니다. 나는 이제부터 월, 수, 금, 오전 삼 시간만 너희 집에 간다. 그리고 주말은 온전히 나의 시간이다. 딸은 처음엔 난리가 났지요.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이정숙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건 이제 네가 내 남편과 상의해서 해결해야 할 너의 가정 문제다. 자식의 문제를 내 문제처럼 짊어지고 자식의 감정을 내 감정처럼 떠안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월권입니다. 건강한 거리를 두어야 자식도 부모를 독립된 인격체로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둘째, 나만의 이름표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정숙님은 지난 십 년간 끊겼던 친구들과의 연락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배우고 싶었지만 엄마라서 포기했던 수채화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오호 할머니가 아니라 수채화 그리는 이정숙님이 된 것입니다. 자식과 손주가 내 인생의 유일한 기쁨이고 유일한 대화 주제가 되는 순간 우리는 그들에게 집착하게 됩니다. 나만의 즐거움, 나만의 세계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식에게 섭섭하지 않고 자식들도 자신만의 인생을 즐기는 멋진 부모를 존경하게 됩니다. 셋째, 내 몸을 최우선으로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는 말. 나는 대충 먹어도 된다는 말. 이정숙님은 이 두 가지 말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재산은 돈이나 땅이 아니라 건강한 부모 그 자체입니다. 내가 아프면 그 짐은 고스란히 자식에게 돌아갑니다. 그때가 되면 자식은 나를 고마운 어머니가 아니라 부담스러운 짐으로 여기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난날 박순자 어르신의 사연처럼 말이지요. 내 몸을 챙기는 것은 나를 위한 가장 이기적인 행동이자 동시에 자식을 위한 가장 이타적인 배려입니다. 파트 사 결론 및 마무리. 사연을 통해 나를 잃어버린 헌신의 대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정숙님은 세 개월 전 복지관에서 연 작은 전시회에 자신의 수채화 한 점을 걸었습니다. 작품의 제목은 봄날이었습니다. 딸과 사위 그리고 손주들이 꽃다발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딸은 엄마의 그림 앞에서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엄마, 미안해. 그리고 너무 멋지다, 우리 엄마. 진정한 존경은 희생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멋지게 살아내는 당당함에서 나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혹시 나를 잃어버린 채 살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름과 남은 인생에서 꼭 해보고 싶은 꿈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봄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십시오.